자, 백사십오 쪽의 오 번 문제입니다. 이차함수 y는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육의 그래프가 두 점 A랑 B를 지날 때 이차함수식을 구하시오. 자, 지난다고 하면 대입을 하라 했죠. 자, 그러면 각각의 점을 이차함수식에 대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먼저 A 삼 콤마 영을 대입하면, 자, x에 삼, y에 영을 대입하면 되겠죠. 그러면 구 에이 플러스 삼 비 플러스 육은 영이 되고, 자, 주어진 숫자들이 모두 삼의 배수이기 때문에 양변을 삼으로 나누면 삼 에이 플러스 b 플러스 이가 되는데 이것을 이항을 시켜버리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. 자, 이 식을 동그라미 일 번이라고 할게요. 자, 두 번째, 주어진 식에 b의 좌표 마이너스 이 콤마 영을 대입하면, 자, x에는, x에는 마이너스 이, y에는 영을 넣으면 되게, 될 것이고, 자, 대입한 식은 사 에이 마이너스, 어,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육은 영이 됩니다. 근데 봤더니 이 숫자들은 모두 이의 배수가 되기 때문에 양변을 이로 나누면 이 에이 마이너스 b 플러스 삼은 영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자, 이렇게 나온 식을 이제는 동그라미 이 번이라고 할게요. 자, 일 번식과 이 번식은 둘 다 미지수가 두 개가 있고, 자, 식도 두 개이기 때문에 이 학년 때 배운 연립방정식으로 삼 에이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, 이 에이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삼을 서로 더해서, 자, 삼 에이 더하기 이 에이, 오 에이 플러스 b 마이너스 마이너스 b는 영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삼 서로 더하면 마이너스 오, 따라서 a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이렇게 구한 a의 값을 일 번 식에 대입을 해주면, 자, 마이너스 일을 여기에 넣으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, 따라서 b의 값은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삼, 일이 되겠죠. 자, 따라서 구하려는 이차함수 식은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육이 되겠죠.
자, 육 번 문제. 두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. 자, 그런데 여기서 P와 Q는, 자, P와 Q는 각각 그래프의 꼭지점에 해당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꼭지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식을 먼저 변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에 플러스 이를 하면 완전 제곱식이 되고 마이너스 이를 자동으로 붙여줍니다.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. 따라서 첫 번째 이차함수식의 꼭지점의 좌표 P는 일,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자, 두 번째 주어진 식의 꼭지점의 좌표를 구해보도록 할게요. Y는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에 자, 가운데 있는 숫자 반의 제곱 십육을 하면 완전 제곱식이 되겠죠. 자동으로 마이너스 십육. 그러면 x 마이너스 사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따라서 두 번째 식의 꼭지점의 좌표 Q는 사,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. 자, 그럼 좌표 평면에 자, 표시를 해보면 P는 일, 마이너스 사, Q는 사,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근데 색칠한 부분은, 자, 색칠한 부분에서 이 부분, 자, 여러분도 책에 표시해 보도록 합니다. 이 부분과 이 부분은 서로 같겠죠. 두 그래프는 폭이 서로 같은 그래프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표시한 이 빨간색 부분은 서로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쪽 부분을 떼내서 여기에 붙이면, 자, 이쪽 부분을 떼내서 저쪽으로 붙이면, 파란색으로 바꿔볼게요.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선생님이 표시한 이 파란색 사각형, 파란사, 파란색 직사각형의 넓이와 같습니다. 색칠한 부분. 자, 그럼 이 직사각형의 세로, 가로의 길이는 삼, 세로의 길이는 사가 되겠죠. 따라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직사각형 넓이와 같고, 따라서 가로 곱하기 세로 삼 곱하기 사, 넓이는 십이가 됩니다. 자, 식에 단위가 없기 때문에 저 여기 뒤에 단위를 쓰면 틀리겠죠. 단위 없이 답은 그냥 십이.